응. 아빠? 너 어디 있어? 나와. 아빠 버스 정류장으로. 응.
호출료가 해제됩니다.
음. 아, 너 맨날 타는데 너 수학 있는데 아니야? 그래, 수학. 나 요새 탔잖아, 계속. 응? 뭐 수학이라며, 너. 수학이면 우성프라자 맞은편 아니야? 왜? 왜? 넌 어딘데? 뭘, 뭐로, 뭘. 야, 너 맨날 여기,
아니, 뻐쟁이 두 개잖아.
어디?
저기 그 곱창이랑 막 순두부.
아이, 요새 너 여기서 맨날 탔잖아.
야, 근데 피났어.
잘했어.
뭐? 아니, 나 진짜 아파 죽겠는데 그게 할 소리야, 아빠는?
잘했다고. 응? 그 정도 가지고 아파.
아니, 근데 나 피가 왜 나는지 모르겠다니까?
피가 어디서 나는데?
손가락에서.
손가락에서? 어디 찔렸나 보지. 여기 사고 났나 보다.
아니, 손가락이 났거든? 근데 한 군데가 나는 게 아니야. 세 군데가 나, 피가.
여기 사고 났나 봐.
아니, 피가 세 군데가 난다고.
아니, 그건 알겠는데.
아니, 안 중요해?
아, 중요하지. 근데, 야, 이거 크게 났다.
아니, 지금 내가 아프다니까. 아니, 지금 내가 아프다니까?
우와. 응?
아니, 지금 내가 아프다니까?
그건 알겠는데, 이 사고가 어떻게 난 거야?
아니, 내가 아프다니까, 지금? 지금 사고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아프다고.
야,
아니, 내가 아프다니까 몇 번 해.
어디 손?
아니, 오른손.
오른손 어디?
오른손 엄지손가락에서 피가 세 군데가 난다니까?
어, 거기서 왜 나?
아니, 나도 모른다니까?
뭐 찔린 거 아니야?
아니, 몰라, 세 군데가 나, 갑자기.
뭐 잘못 만졌나 보지. 어디 가시 있는데.
아니, 까시는데 만진 적이 없어. 나 그런 거 싫어하는데 왜 만져, 내가.
어? 아니, 어떻게, 나,
아니, 세 군데가 지금 살이 살짝 벌어졌다니까?
결이 벌어졌다고?
약 400m 앞 시속
응.
그거는 저기야.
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책 같은 거 있잖아.
아니, 근데 분명히 날카로운 그게 아닌데.
아니, 봐봐.
아니, 여기랑, 여기랑, 아니야, 만지지 마, 아프니까.
봐봐. 아니, 더 내봐. 아니, 그러니까 안 만져.
아, 만졌잖아, 방금.
안 만진다고. 봐봐. 이게,
아니, 세 군데가 났다니까, 피가?
그러니까, 이렇게 책 같은 게 있잖아. 그 한 장씩 이렇게 넘기잖아. 예를 들어서.
응.
그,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하면 그렇게 된다니까.
아니, 지금 살이 벌어져서 만지기만 해도 아프다니까?
아이, 괜찮아, 그 정도는.
아빠, 근데 누가 젤리 흘려먹고 갔어.
응?
아빠 차에 누가 젤리 흘려먹고 갔어.
어디? 너 먹으면 되지.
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던 젤리인데.
너 먹으면 되지.
살짝 더럽다니까. 아, 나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.
먹으면 되지.
뭐 어떡하네.
호출료가 부과됩니다.
야, 저 사고 크게 났구나.
아니, 지금 내 손이 문제가 아니라 자꾸 사고래.
아니, 이제 손은 니거 다, 그러니까 손은 다 얘기해도 됐잖아.
아니, 안 됐다니까. 지금 이게 얼마나 미스터리인데.
아, 미스터리 아니야. 그 어디, 그런 책이나
미스터리야. 아, 따가, 따가.
그런 데서 이게 끓기면 그렇게 된다니까.
아니, 근데 이게 어떻게 세 군데가 나냐니까, 피가?
응?
피가 세 군데가 나냐니까, 어떡해?
그런 식으로 세 군데가 갈렸어?
이거, 그니까, 세 군데가 갈렸어.
아니, 그러니까 피 나는 데가 다 틀린 데지. 세 군데도 이렇게 그런 거라니까. 아빠가 얘기한 거 그게 맞다니까.
아니라니까, 지금 그런 게 아니야.
책이나
아니, 이렇게 살이 부러질 수가 없었다니까? 나는 세 개 배웠는데 피가 나본 적이 없어.
아이, 그게 엄청 날카롭다니까.
아니, 나 이번 처음이라니까. 그거 처음으로 피 났는데 처음으로 세 군데나 들렸고 처음으로 피가 많이 났다니까?
아이, 그게 엄청 날카로워요, 그게.
피가 계속 났다니까, 그거?
야, 사고 크게 났다.
아니, 피가 계속 났다고.
아, 아까 몇 시였냐, 그때 참?
뭐?
저 사고 난 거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아, 중요하지, 왜 안 중요해?
아니, 아빠는 지금 내가 손가락 다친 거보다 사고가 더 중요해, 남의 사고가?
아니, 남의 사고가 아니지.
그럼 아빠는 좀 아는 사람이야? 모르는 사람이잖아.
아니, 아는 사람일 수도 있지.
아니, 그럼 그 아빠 아는 사람보다 내가 더 안 중요해?
응?